안녕하십니까. 제구 대 복지관장 박종화 인사드립니다. 복지 업무가 다소 낯설지만 사십여 년간의 공직생활 경험을 토대로 복지관을 찾는 장애인과 가족이 편안하게 활동하고 안락한 서비스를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희망이 있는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전국민이 전대미문의 혹독한 경험을 해나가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세계적 대유행에 가장 상처받고 소외될 수 있는 계층이 장애인 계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주저앉아 울 수만은 없는 일. 저는 새로이 부임하면서 이렇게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감히 여러분께 몇 가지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복지관이 향후 이십 년을 내다보고 새롭게 수립한 사명인 보통의 삶을 위하여 함께하는 복지관을 실현하기 위하여 직원들과 함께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사명을 실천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첫째, 장애인을 내 가족과 같이 사랑하고자 합니다. 둘째, 한 건의 사건 사고가 없도록 각자 맡은 바 직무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셋째, 직원 각자가 창의적 비전을 가지고 최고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넷째, 복지관의 활동 동력원인 봉사자와 후원자분들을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생각으로 장애인분들에게 행복을 주고 우리도 행복한 복지관으로 가꾸어 나갈 것입니다. 소임을 다하는 날까지 여러분과 약속한 사항을 이행하기 위하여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해 나가는 복지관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신축년 새해에도 복지관과 인연을 맺고 있는 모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복지관장 박종화.